할렐루야.
아멘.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반갑고 환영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하 칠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앤드류 머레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쪽에서 이제 목회를 하셨던 목사님인데, 아, 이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겸손과 순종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고 또 순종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성공을 향하여서 더 좋은 자리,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방향과 목적성을 상실한 채 어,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앙인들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어, 더 좋은 자리, 또 성공을 위해서 더 높은 자리를 향해서 어, 그것을 뿌리치지 못하는 유혹을 많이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현상은 어, 교회 안에서조차도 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분자들도 또 목회자들도 더 좋은 자리, 더 성공한 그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러한 유혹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구든지 높아지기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했습니까? 낮아지고 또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겸손의 미덕은 어느 시대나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꼭 필요한 덕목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세우고 드러내고 높이기에만 급급하지 않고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 성품이 무엇이냐면 바로 겸손, 겸손의 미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가장 간절히 찾고 계시는 사람도 바로 겸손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겸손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겸손이야말로 모든 피조물의 가장 높은 차원의 미덕이며 온갖 미덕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하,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차원의 가장 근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미덕의 근본이 바로 이 겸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겸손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정체성을 바로 알면 뭐 겸손해져야지 하는 어, 그런 말조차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이길래 뭐 높아질 것도 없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죄인의 신분이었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는 뭐 더 이상 높아질 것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겸손과 순종이야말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겸손한 삶과 또 우리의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지속적인 사랑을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통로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사무엘하 칠 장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내용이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자신의 왕위가 안정되고 이제 자신의 왕궁도 다 완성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을 짓겠다, 그렇게 자신의 뜻과 열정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냐면 정말 잘했다. 아, 그래 그러면 하나님의 전을 지어라 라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수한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어, 정말 다윗은 소년 시절부터 어, 양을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그런 목동에 불과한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나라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이 이스라엘 나라의 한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에 감사하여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전을 어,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꿈과 자신의 어떤 열정을 어, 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 다윗의 꿈과 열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도리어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윗을 위하여서 어, 집을 지어주겠다. 그리고 그의 나라를 영원하게 붙잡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꿈꾸도, 꿈꾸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도리어 다윗, 너를 위하여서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또 약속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 있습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바로 우리의 모습과 이렇게 비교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사 절, 또 앞으로 태어날 다윗의 아들과 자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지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아멘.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내 아들과 내 자손들을 통하여서 어, 하나님은 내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게 될 것이고 또 내 자손의 나라를 영원히 세워주겠다. 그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 어떤 심정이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나의 당대에 이것을 완성하지 못하도록 막으십니까? 어떤 그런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호소의 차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내가 나를 통하여 어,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내 이름을 내기에 우리는 어, 연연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우리의 자신의 모습, 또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되돌아보고 또 우리의 내면의 모습을 성찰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열정과 뜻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너가 아니라 너의 아들을 통하여서 그의 집을 짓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순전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꿈과 열정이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마음을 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편한 마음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조차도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겸손함과 순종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오묘하신 경륜을 다 우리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언젠가 제 아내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고 이렇게 무엇인지 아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목회자니까 <laughs> 당연히 이제 물어본 것 같은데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그런 제 아내에게 이제 제 아내에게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내가 젊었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라고 이렇게 생각했었던 때가 아, 많았던 것 같아. 근데 인생을 살면 살수록 또 연륜이 이렇게 쌓이면 쌓일수록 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laughs> 때로는 잘 모를 때가 너, 더 많은 것 같다. 내가 젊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내가 다 안다라고 그렇게 막 주장하면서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는데 인생을 살면 살수록 <laughs> 자신이 없어진다. 어, 그렇게 제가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 생각납니다. 그런데, 그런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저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지금 당시에는 잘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다 보면 아, 그 일이 지나고 나서 아, 이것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 사실은 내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 그 일이 다 지나고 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명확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제가 대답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마찬가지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 지금 당시에는 다 우리가 헤아릴 수 없지만 어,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묵묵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묵묵히 우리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가 그 길을 다 지난 다음에는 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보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순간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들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오묘하신 경륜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 일이 다 지난 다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질 날이 다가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함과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깨닫게 될 날이 곧 다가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꿈과 또 열정만으로 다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윗이 자기 자신이 아닌 자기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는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어, 어, 자세, 그 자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겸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 생각해 볼 내용이 바로 첫 번째는 겸손입니다. 겸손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겸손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올바른 태도를 취하여서 하나님으로서 모든 일을 행하도록 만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겸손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억지로 노력하는 겸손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성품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며 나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이 겸손이 흘러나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 일상생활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되려면 우리는 그날 그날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장을 받을 수 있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한 삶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좀 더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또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있는 성령님의 역사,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서 역사하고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와 교제 가운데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그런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겸손하고 또 매일매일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해가는 가운데에 이런 하나님과 깊은 친밀한 그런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의 마음입니다.
아멘.
순종이야말로 정말 우리 자신을 철저히 낮추, 낮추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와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를 바라보면 바로 이러한 겸손과 순종을 하지 못하는 문화로 점점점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는 자신이 주인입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되라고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너가 주인공이 될 때에 정말 멋진 인생이다라고 끊임없이 세상에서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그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내가 주인공이 되면 그 인생은 결코 행복할 것 같이 보이지만 그 결말은 불행으로밖에 갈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가 되어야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실 때 우리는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그러나 오늘의 이 문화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너가 주인이 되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방향으로 어, 살아가라고 그렇게 부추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독단과 또 고집과 반항을 일삼는 그러한 문화가 계속해서 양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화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반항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개인 생활과 또 가정 생활과 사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만을 어, 강조하고 내세우다 보면 공동체가 깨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 우리 자신을 가만히 되돌아보면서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 인생에 더욱더 충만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자신의 뜻을 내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내 뜻을 세우고 내 뜻과 열정을 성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내 인생의 참된 목표와 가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함으로 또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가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주여.
주여.